네, 이번에는 더 엔시티 쇼 칠 화에 관련된 소식입니다. 이번 엔쇼 칠 화, 보기만 해도 시원한 코너 Midsummer Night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엔시티 멤버들이 워터파크에서 한 여름밤의 더위를 아주 시원하게 즐겼다고 하는데요. 파도풀에서 다양한 게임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. 시청자분들도 보시며 시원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리고 공포 특집 악몽 저주받은 공명음 또 방영 예정입니다. 엔시티 멤버들이 저주받은 공명음을 듣고 악몽 속에서 만났다고 하는데요. 사실 저희 둘도 악몽을 꾸다가 잠깐 출근하러 왔습니다. 그쵸?
네.
탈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멤버들이 과연 악몽을 탈출했을지는 십육 일에 확인해 보실 수 있다고 하니 모두 본방사수 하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이번 뮤직 스페이스에서는 팔월 십팔일 발매 예정인 재현의 엔시티 랩 Forever Only 무대를 최초로 선보인다고 합니다. 그리고 무대에 이어 재현이 Forever Only를 준비했던 비하인드 스토리도 들어볼 수 있는데요. 재현의 목소리로 채워진 무대를 보시며 감성 가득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
저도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. 이번 엔쇼 칠 화는 이렇게 여름에 어울리는 코너들로 준비되어 있으니 모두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